오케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먼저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교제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습니다. 사자나 코끼리의 형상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습니다. 사람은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거짓말장이 사탄에게 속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죄를 지어 하나님께 쫓겨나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사망입니다. 불행으로 인해 사람은 불안과 두려움으로 갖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다시 행복을 찾기 위해서 점도 쳐보고 그다음에 선한 일도 해보고 돈도 많이 벌렸고 권력과 명예를 갖기 위해 노력해봤지만 과연 행복할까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새는 하늘에 있을 때 행복하고 물고기는 물속에 있을 때 행복합니다. 그럼 사람은 언제 가장 행복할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불행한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영접 기도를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의 구주가 되어 주시고 제 삶을 다스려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